안녕하세요. 히나입니다. 제 실시간 현재 업비트 포트폴리오 보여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유월 오일 실시간으로 히나가 소통방에서 아스타 종목 드렸어요. 충분히 힘받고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고 추천해드렸는데 현재 소통방에서 잡아드린 종목이라 지금 유효합니다. 이 종목을 왜 매수했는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 히나가 분석한 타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봉 차트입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급격하게 하락을 하고 있고 채널 이탈도 강력하게 나올 만한 힘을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채널을 보시면 옆으로 밀면서 횡보하다가 이제 상승 나올 것으로 봤는데 지금 채널 이탈을 해주면서 횡보를 조금만 하겠지만 이미 내가 상승하겠다 라고 이렇게 긍정적인 신호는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상승 모습을 보여주는 애들을 서서히 매집을 시작하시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겠고요. 타점은 무료방에서 제시해드렸으니까 입장하셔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하려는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으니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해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현재도 그렇고 대부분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안 찾고 거래소 켜서 시총 높거나 그런 종목 혹은 빨간불인 종목, 기사 많이 나오는 종목을 무작정 잡는데 이렇듯 단순하게만 보고 접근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손실 보시거든요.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호가 나와 있는 것만 잡아드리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설명드린 거고요. 아무거나 무작정 잡는 거 절대 안 된다 라는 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저 히나는 수익 안 나는 종목들을 추천 안 해드립니다. 소통방에서는 대응 방법 안내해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실시간 대응이나 다음 종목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하단 링크로 부담없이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히나 믿고 들어오셔서 단 만원이라도 수익 챙겨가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코인 히나였습니다.